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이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오늘부터 이 구약의 에스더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에스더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의 삶과 그리고 나아가서 이 시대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두운 밤에 정말로 별과 같이도 빛났던 이 에스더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어두운 밤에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해야 하고 또 어두운 밤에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어두운 밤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를 우리 모두가 발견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를 이해하려면 어느 정도 이 세계사와 일반 역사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최소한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다만 이 에스더서에 담겨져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더서는 여성의 이름으로 된 성경 가운데 두 권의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룻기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이 에스더입니다. 에스더가 주인공인 이야기지만 사실 이 이야기, 이 에스더서가 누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했는지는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한 후 한 백여 년 정도가 흐른 뒤에 그 이방 땅에서 살아갔던 한 여인과 그 여인의 믿음의 역사를 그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에스더라는 것입니다. 이 에스더에는 가장 큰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이르는 이 긴 에스더서의 말씀 가운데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성경인데 어떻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인 거야. 그것을 과연 우리가 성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저는 여기에도 담겨져 있는 이 신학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에스더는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포로가 되어 잡혀간 이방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렸고요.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져 버렸고 언약은 유기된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시적으로는 언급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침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에스더서 전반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그 섬세한 손길을 우리는 모두 발견하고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임재보다 하나님의 부재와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전달해 주기 때문입니다. 에스더의 때가 바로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이 에스더의 일 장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았던 그 시대상과 그 상황 가운데 살아가는 인물들의 군상을 잘 요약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에스더서 일 장에는 이방 땅의 그 나라의 왕이었던 아하수에로가 베푸는 아주 성대한 잔치가 나옵니다. 앞으로 우리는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열 번의 잔치를 보게 될 것인데, 오늘 이 일 장에서 베푸는 아하수에로 왕의 잔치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이 유대인들의 승리의 잔치에 이르기까지 이 에스더서는 잔치로 수놓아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잔치가 있는데 이 많은 잔치는 다 두 종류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잔치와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잔치, 이 두 종류로 모든 잔치는 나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일 장의 잔치와 이 말씀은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지 않는 인생의 말로와 그 시대의 특징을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이 아하수에로는 일반 역사 가운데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불리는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지금 이 왕은 인도로부터 구스에 이르기까지 백이십칠 지방이나 되는 아주 넓은 땅을 다스리는 큰 제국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하고 삼 년이 되던 해에 온 나라에 있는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정말로 온 땅의 장소와 귀족과 지방관리 예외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아주 성대한 잔치였습니다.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것이 얼마나 큰 잔치였는지 이 잔치가 자그마치 백팔십 일, 일 년의 절반, 육 개월간이나 지속이 되면서 나라의 부함과 왕의 위엄을 혁혁하게 과시하고 드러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후의 말씀을 계속 봐도 이 잔치의 화려함을 계속해서 묘사합니다. 모든 음식과 모든 술이 무제한으로 무한정 제공이 되고 매번 먹는 금잔들을 바꿔가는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잔치는 높은 계급에 있는 귀족들에게만 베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반 백성들을 위해서도 왕궁 후원뜰에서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이 왕이 내리는 그 어주와 음식을 맛보면서 만족스러워하고 왕의 은혜를 칭송하며 누리는 그런 잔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매일 먹을거리와 볼거리가 계속해서 가득한 온 나라의 유력자들이 다 참여하는 이 육 개월 동안의 잔치를 보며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쓸데없는 걱정이 먼저 조금 들었습니다. 이 반년이나, 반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온 나라의 지방관과 장수와 관리들이 다 자신의 영지를 내버려두고 여기에 와서 잔치를 참여하고 있으면 이 나라는 누가 다스리게 되는 걸까? 쓸데없는 걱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백팔십 일 동안 무방비로 둔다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러니 이 아하수에로 왕이 베푼 잔치는 일반적인 그런 우리가 먹고 즐기기만 하는 잔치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의 아버지는 앞서서 그리스와의 전쟁을 벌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이 안타깝게도 패배를 하게 되죠. 아버지가 죽게 되고 그 뒤를 이은 이 왕이 못다 이룬 아버지의 숙원을 이루려고 하는 겁니다. 세계의 패권을 잡기 위해 그리스와의 전쟁을, 원정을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백팔십 일 동안의 잔치는 바로 그 전쟁이 뭐였겠습니까? 전초전이었던 겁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잔치로 왕의 부함과 위력과 권력과 기획력과 추진력을 뽐내는 자리인 겁니다. 그래서 온 나라의 왕, 온 나라의 관리와 온 나라의 장수들이 이 왕의 전쟁 계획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도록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전쟁에 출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왕의 위엄을 바라보며 내가 자리에 없더라도 나 왕을 두려워하며 허튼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잔치인 것입니다. 또한 이 잔치는 단순히 먹고 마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 가운데에서 모든 전쟁에 대한 계획과 준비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술과 먹는 것들이 무한정 제공이 되었지만 그것들을 결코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을 강요해서 술에 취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맑은 정신으로 법도를 지켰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이 모든 잔치를 베풀어 주므로 왕에 대한 그리고 전쟁에 대한 우호적인 여론을 조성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철저하고 완벽하게 준비된 이 잔치에 어떠한 문제도 없었겠죠.
그렇지 않았습니다. 왕의 잔치가 끝나갈 무렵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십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립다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이 성공적으로 잔치가 이루어지는 것에 왕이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한껏 한껏 술에 취하게 된 이 왕이 갑자기 쓸데없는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 잔치의 마지막에 나의 아름다운 왕후가 나와서 얼굴을 비추어 준다면 나의 위세와 나의 능력이 더 확고해지겠구나. 이 왕후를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라 순전히 자신의 소유물로만 생각하는 전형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시들에게 명령하여 관을 정제하고 이 잔치에 얼굴을 보일 것을 명령합니다. 여러분, 이 왕후 와스디가 이 명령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 명령을 거절합니다. 왕명을 따르기를 거부해요. 이 왕후가 왜 왕의 명령을 거부했는지에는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당시 공식 석상의 여자의 얼굴을 내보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인들에게 왕후의 얼굴을 보여줄 수 없다. 왕이 왕후의 관만 쓰고 정제하고 나오라는 무리한 요구를 한 거다. 다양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후가 어떤 이유로 이 왕명을 따르지 않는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이 아하수에로와 와스디가 이 왕의 명령을 거부한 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큰 나라의 왕이고 엄청난 잔치를 준비하고 베풀 능력과 힘을 자랑했지만 아하수에로는 자신의 아내조차 거부하는 그런 힘과 권력을 가진 인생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한 사람도 좌지우지 못하는 아주 헛된 힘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국 아하수에로는 법도를 지키면서 고상하고 아주 관대한 왕인 것처럼 포장했지만 이어지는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마음이 불같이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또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감정적인 흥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얼굴 한번 비추지 않았다는 이유로 왕후를 폐위시키는 매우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게 하죠. 삽시간에 화려했던 잔치의 분위기는 얼어붙게 되었습니다. 기쁨과 쾌락과 영원할 것 같았던 이 화려한 잔치가 분노와 광기로 끝맺게 된 것이죠. 백팔십 일 동안 자그마치 백팔십 일을 잔치를 베풀었지만 그 끝은 분노이고 배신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민을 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의심을 합니다. 아니, 왜 하나님은, 너희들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의 왕처럼 눈에 확실히 보이는 힘과 능력으로 너희들을 다스려주지 않는 거니? 왜 왕의 역사처럼 확실하고 선명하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지지 않으시는 거니? 그러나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세는 이 아하수에로 왕의 힘과 권력에 비하지, 비합니다. 한 사람도 자기 뜻대로 하지 못하고 한 사람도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는 것이 바로 아하수에로의 힘과 인생이었습니다. 중심도 없었고요. 기준도 없었고요. 책임은 전가하고 소통이 되지 않는 이것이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고 이대 시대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화려하게 시작했으나 그 끝은 분노였고 자기 과시였고 허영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진정한 권세를 가지신 우리가 믿고 알고 있는 그 왕은 누구십니까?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영원한 권세를 가지신 위대한 분은 누구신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음에서 생명을 일으키시는 진정한 권세를 가진 왕이 누구십니까? 이 세상에 많이 가진 자들과 권력자들과 위정자들에게 여러분 권세와 힘이 있는 겁니까? 그들의 위세가 영원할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참된 권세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모든 권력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진정으로 강한 자이고 위대한 자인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교회를 핍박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방해한다 하여도 그들은 진정한 권세자가 아닙니다. 모든 역사는 그 배후에서 진정한 권세와 능력을 가지시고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여러분은 믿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이 때로는 그 존재를 감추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항상 역사의 배후에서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의 삶도 그렇게 심오하게 다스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잠언 십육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악인도 그 쓰임새에 맞게 사용하십니다. 오늘 이 아하수에로 왕과 그의 악한 명령으로 왕후가 폐위되는 사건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 나라의 건설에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술 취하여 홧김에 왕이 내린 명령으로 왕후는 폐위가 되지만 그로 인해 누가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민족을 구원할 에스더입니다. 이처럼 역사는 지금 현재의 눈으로 바라보면 잘 보이지 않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서 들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부터 항상 그들과 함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낮에는 더위와 그리고 밤에는 너무 극심한 추위로 괴로운 이 광야 생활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고 하나님의 보살피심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행진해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었죠. 여기서 멈추어야 한다. 여기서 나아가야 한다. 하나님의 임재의 분명한 표지가 바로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앞서가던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갑자기 그들의 눈앞에서 사라지게 될 때가 있었습니다. 앞에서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 애굽의 전차군대가 추격해 올 때 가장 하나님의 도우심과 가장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가 필요한 바로 그 순간에 그들의 앞서 인도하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가려지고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함에 빠졌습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줘야 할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어디 있는가? 눈에 보이지 않는구나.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그러나 하나님은 한순간도 이들을 내버려 두신 적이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는 지금 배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켜주고 계셨던 겁니다. 눈앞에는 지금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는 것은 아니었죠. 하나님은 역사의 배후에서, 인생의 배후에서, 우리의 사역의 배후에서, 우리의 가정의 배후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홍해를 가르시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의 생애를 결코 헛되이 쓰는 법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의 생애를 결코 헛되이 쓰지 않으십니다. 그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향해 품은 선한 마음들, 그 소원들을 헛되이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역사와 시대와 이 시간도 헛되이 멈추게 하시고 흘려보내는 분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어려운 시기, 이 멈춰져 있는 이 시기, 우리 각자의 인생, 여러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한 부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인생의 그 중요한 때가 언제인지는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는 거죠. 그때를 결정하는 권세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 그것을 믿고 오늘도 한 걸음 걸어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내일을 알지는 못하나 내일을 주관하시는, 지금도 배후에서 나를 지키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우리의 마음을 담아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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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주님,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보게 하옵소서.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합시다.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여러분, 오늘 이 찬양의 고백처럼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앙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두려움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며 선포합니다. 보라 하나님, 보라 구원의 하나님을 보아라. 하나님의 능력을 보아라. 우리의 등 뒤에서 배후의 영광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번 크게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